자, 용중 삼 학년 이제 이 과의 문법 한번 해봅시다. 용중 삼 학년 이 과 펴고. 음. 자, 문법. 일단 역시 두 가지의 주요 문법이 있고 그 중에 첫 번째는 제목이 강조야. 근데 이거 it that 강조 구문, 어, 요런 제목으로 알면 됩니다. 첫 번째 주요 문법은 it that 강조 구문. 자, 일단 제목을 먼저 써볼게. It 그리고 that 강조 구문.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문법인데 쌤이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봐. 음. 자, it that 강조 구문은 일단 쌤이 아무것도 강조하지 않은 문장을 그냥 한번 써볼게. 봐봐라. 나는 met, 만났습니다. Jane, 어, Jane을 만났어요. 근데 in the park, 공원에서. 음, 그리고 또 yesterday, 어제 라고 그냥 평범한 문장을 한번 써봤어. 나는 어제 공원에서 제인을 만났습니다. 요렇게 쓰면은 아무것도 강조를 하지 않은 거야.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주어인 I를 강조할 수 있다. 어, I를 노란색으로 쌤이 칠할게. 자, I를 강조를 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어제 공원에서 제인을 만났던 건 바로 나였어. 어제 공원에서 제인 만났던 거, 어, 샘 아니고 마이크 아니고, 어, 진수 아니고 바로 나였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인 나를 강조할 땐 그렇게 해석이 되겠죠. 내가 어제 공원에서 제인을 만났다. 이렇게 말할 때는 특별히 강조된 게 없었지만 어제 공원에서 제인을 만났던 건 바로 나야, 나, 나였어. 이러면 내가 강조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바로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거를 통해서 쓸 수 있대. 자, 어떻게 쓰면은 어, 그렇게 되나요? 보여줄게. 자, 일단 it을 제일 앞에 쓰고요. 그 다음엔 뒤에 비동사를 쓸 건데 현재 시제면 is를 쓰고 지금처럼 과거 시제 만났다, 어제 만났다는 과거니까 이럴 때는 과거형으로 was 쓰면 돼. 그래서 it 뒤에 is 아니면 was라고 쓰고 그리고 강조할 단어를 여기다가 쓰는 거지. 지금은 I를 강조하기로 했으니까 I 쓰고, 자, 그러면 강조할 단어 썼으면 그 뒤에는 that을 써. 자, 이게 it that 강조 구문인데 그러면 that 뒤에는 뭘 쓰나요? 자, 위에 아무것도 강조 안 한 그 문장 봐라. 그 문장에서 I를 뺀 나머지를 that 뒤에 순서대로 그냥 쭈루룩 쓰면 돼. 그래서 met Jane in the park yesterday. 어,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쓰면 돼. 그러면 아까 했던 해석처럼 음, 참고로 이렇게 it that 강조 구문은 해석할 때는 that 뒷부분을 해석을 먼저 하면 돼. that 뒷부분이니까 이거네. 제인을 만났다. 어, 공원에서 어제. 그래서 어제 공원에서 제인을 만났던 건 하고 바로 어, 나였어. 요렇게 강조하는 말을 마지막에 해석하면 돼. 바로 나였어. 이러면은 I가 강조가 된 거지. 이게 바로 it that 강조 구문을 사용한 거야.
자, 위의 문장과 비교해서 봐라. 위의 문장 아무것도 강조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썼던 문장에서 우리는 주어인 I를 지금 이렇게 강조를 한 거지. I를 빼오고. 그럼 I를 뺀 나머지 met, Jane 하는 거는 뒤에다가 이렇게 쭈루루룩 달아주면 됐다. 그지? 자, 그런데 이렇게 주어인 I를 강조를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를 했을 때는 그러면 뒤에 있는 요 that을요, 우리가 that이라고 써도 되지만 다르게 바꿔 쓸 수도 있대. 강조하는 말이 I라는 주격이고 그리고 사람이잖아. 그래서 요거는 who라고 바꿔 써도 된대. 어, 사람이고 어, 마치 그거 같네. 관계대명사, 그치? 선행사가 사람이고 그리고 주격일 때 who를 쓰는 것처럼. 맞아요. 사람 아니었으면 그러면 which라고 쓸 수도 있겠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I 말고 음, 그럼 목적어인 Jane을 한번 강조해볼까? Jane을 강조하면 이런 뜻이 되겠지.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났던 건 바로 Jane이었어. 뭐 이러면 Jane이 강조될 거 아니야. 자, 그럼 배운 대로 해봅시다. 일단 it that 강조 구문은 it 쓰고 비동사를 쓰고 강조할 말을 여기다 넣기로 했지. 지금은 Jane을 강조할 거니까 여기에 Jane을 쓰고 어, 그리고 그 뒤에 that을 달고 어, 그러면은 Jane을 뺀 나머지 어, I met Jane은 빼고 in the park yesterday. 어, 그대로 순서대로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그러면 해석은 그래, 역시 that 뒷부분을 해석을 하자. 내가 어제 공원에서 만났던 건 바로바로 Jane이었어. 어, 이러면 Jane이 지금 강조가 된 거지. 자, 그러면 이때는 또 뒤에 있는 요 that을 혹시 역시 who라고 써도 되나요? 그렇지, Jane도 사람이고요. 그런데 얘는 참고로 Jane은 원래 문장에서 목적어였지. Jane을. 아까 I는 나는 이라는 주어, 주격이라서 who라고 썼는데 여기서 Jane은 목적어기 때문에 목적격 whom이라고 써도 됩니다. 물론 목적격 whom은 항상 who라고 써도 되니까 이건 who로 바꿔줄 수도 있어. 어, 자, 이렇게 막 주어든 목적어든 이런 거 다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가 가능하네. 자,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뒤에 있는 in the park, 공원에서 라고 심지어 장소를 나타내는 이런 부사구, 단어 하나도 아니다, 그치? 단어가 세 개가 합쳐진 전치사구, 부사 역할하는 부사구, 이런 것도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할 수 있대. 해보자. 배운 대로 그대로 하면 돼. 자, 그러면 it was 하고 강조할 말 in the park를 여기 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자? 어, that을 쓰고 that 뒤에는 in the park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을 또 순서대로. 그러면 I met Jane yesterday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하나요? 역시 that 뒷부분을 먼저 해석해줘. 내가 어제 제인을 만났던 건 바로바로 in the park, 공원에서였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어, 그러면 공원에서라는 어, 이게 강조가 됐고요. 그러면 이때의 that은 혹시 공원이니까 which라고 할까요? 아니요. 공원만 있으면 which 맞아. 근데 이거는 in the park잖아. 공원에서야. 이거는 그러니까 명사가 아니라 부사의 장소를 나타내는 어디에서잖아. 거기에서. 그래서 이때의 that은 아이고, 지워버렸네. 음. 이때의 that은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눈치챘겠죠. 장소를 나타내니까 얘는 where이라고 바꿀 수 있대. 자, 됐죠? 그래서 in the park를 이렇게 또 강조를 할 수 있었다. 음. 그러니까 명사뿐만 아니라 무슨 주어나 목적어뿐만 아니라 이런 부사 구도 된대. 어, 그러면은 어제라는 저런 부사는 안 될까요? 왜 안 되겠어? 어, 쟤도 됩니다. 어. 그래서 어제라는 때를 나타내는 저 부사도 우리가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해보자. 자, 이제는 방법 알겠죠? 자, it was 하고 강조를 할 yesterday를 여기다 씁니다. it과 that 사이에 이 자리에다가 강조할 말을 써. 그리고 that 쓰고 나서는 that 뒤에는 문장에서 yesterday를 뺀 나머지 부분을 순서대로 쫙 적어요. I met Jane in the park. 그대로 적어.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할까? 역시 that 뒷부분 먼저 해석해. 내가 공원에서 제인을 만났던 건 바로바로 어제였어. 오, 이러면 어제가 강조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이때에 대해서는 또 뭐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어제는 또 때를 나타내는 어, 그런 부사니까 얘는 또 when으로 바꿀 수가 있대요. 자, 그러면 위에 있는 문장 잘 봐라. 뭐 빼고 지금 강조 다 했냐? 동사인 met를 제외하고는 강조 다 했다, 그지? 어, 그러면은 동사인 met는 강조 못해요. met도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어제 공원에서 제인을 정말로 만났다고 이렇게 met를 강조할 수 있겠죠. 진짜로 만났어. 음. 근데 그거는 it that 강조 구문으로는 강조 못합니다. 알겠니? 그러니까 동사는 강조할 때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하지 않고요. 동, 동사의 강조는 뭐로 한다? do로 한대. do로. 그래서 만약에 met를 강조하고 싶으면 이렇게 써야 돼. 그냥 I met는 과거니까 do의 과거형인 did를 앞에다 쓰고 대신 do 동사 뒤에는 동사는 또 원형 써야 돼서 이때는 이제 met가 아니라 meet라고 쓰겠지. 요렇게 쓰게 되면 어, 이게 바로 동사 강조. 나는 정말로 만났다고 이렇게 met를 강조하면 did meet 하면 돼.
그러니까 결론은 동사를 빼고 나머지 뭐 주어라든지 목적어라든지 혹은 뭐 여러 가지 부사 같은 것들 이런 거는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할 수 있었어. It that 강조 구문 쓰는 방법 알겠죠? It하고 뒤에 is나 was 쓰고 강조할 말을 쓰고 그 뒤에 that. 음. 그리고 that 뒤에는 강조할 말을 뺀 나머지를 순서대로 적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I 같이 이렇게 주어를 강조를 하게 되면 that 바로 뒤에는 어 동사부터 나오겠지. 주어가 여기에 있으니까, 그지? 동사부터 나올 것이고 지금 제인처럼 목적어를 이렇게 강조한다고 빼오니까 그 뒤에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있고 대신 동사 뒤에 있어야 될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고 뭐 이런 식이겠지. 음. 그리고 얘도 in the park 같은 거 적을 때 주의할 점. 이거 문제에는 in을 빼고 그냥 the park만 나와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돼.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it that 강조 구문에서는 우리가 이 it was 하고 이 that을 싹 지우고 지웠을 때 그러면 여기에 강조할 이 말이 뒷문장 어딘가에 들어가서 말이 돼야 되거든. 그냥 the park만 뚝 떼갖고 뒤에 어디 넣을 데가 있냐? 나는 만났어 제인을 했는데 여기다 그냥 the park만 넣으면 되겠어? 공원을 안 되잖아. 그러니까 in the park라고 넣어야지 문장에서 뒤에 들어갈 자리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이런 거 그냥 it was the park that 이러면 너희가 틀린 줄 알아야 돼. In the park, 뭐 at the park, 공원에서 만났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잖아. 자, 그리고 이제 it that 강조 구문에서는 that 대신에 쓸 수 있었던 것들, 그래, 사람이고 주격이니까 who로도 썼고 목적격이면 who나 whom으로도 썼고 아까 전에처럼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니까 뭐로도 썼더라? where이라고도 쓰고 혹은 때를 나타내니까 when이라고도 바꿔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름은 it that 강조 구문이지만 눈에 that이 안 보일 수도 있어. 우리 본문에서도 이제 그런 식으로 that 걔가 막 who로 바뀌어서 나오기도 하고 이러거든. 자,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 문제를 좀 많이 풀면서 연습을 하자. 너희들 그 교재 뒷부분에 보면 grammar build up 해서 문제 엄청 많이 있어요. 자, 어쨌든 이게 첫 번째 문법이었고 이과에서 첫 번째 문법은 it that 강조 구문이었고 자, 이제는 두 번째 문법 볼게요. 자, 두 번째 문법은 이런 거야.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래. 관계대명사는 뭐 앞에서도 배운 적이 있고 해서 먼저 알겠어요. who나 which나 that 해가지고 걔네들 어떻게 하더라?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괄호를 싹 쳐가지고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많이 봤지? 뭐 이런 거야. I have two sons. 나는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라고 했어. 그런데 이 아들들을 내가 관계대명사 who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꾸밀 수 있어. Who live in 서울. 이러면 우리는 해석 어떻게 해요?
서울에 사는 해가지고 앞에 있는 아들들 이렇게 꾸미고 하잖아. 그치? 이게 관계대명사야. 물론 이런 who는 우리가 뭐 that이라고 바꿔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얘, 어, 얘는 주격이네. 뒤에 이렇게 동사 쓴 거 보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자, 어쨌든 이때까지 배웠던 이런 관계 대명사들은 괄호를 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그러니까 아들은 아들인데 어떤 아들? 서울에 사는 아들들. 이런 식으로 어, 아들이란 명사를 좀 한정 지어버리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역할 할 때는 관계대명사를 한정적 용법 또는 뭐 한정이랑 똑같은 표현으로 제한적 용법 이런 이름으로 불렀어요. 괄호를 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때는. 근데 지금 배우는 거는 한정적 용법이 아니라 무슨 용법이래? 이름이 계속적 용법이래. 어, 그럼 이때까지 배웠던 이런 괄호를 쳐가지고 앞에 있는 명사 꾸미는 어, 이런 who나 which나 that 이거하고는 좀 다른가 봐. 맞아. 보여줄게. 자, 한정적 용법은 이렇게 괄호를 쳐서 앞에 있는 명사. 그러니까 아들은 아들인데 서울에 사는 그런 아들 두 명이라는 뜻이 돼. 근데 밑에 걸 봐라. I have two sons. 똑같네. 근데 달라진 점 잘 봐라. 위에 거랑 비교해 보니까 뭐가 달라졌냐? 아니, 그냥 콤마 하나 찍었네요. 그치? 달라진 점은 그거밖에 없어. 어, 근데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나타내는 표시야. 아, 그러니까 뭐 하자는 거냐? 관계대명사 앞에다가 이렇게 콤마 하나만 찍으면 돼. 아까 위에 거는 여기에 콤마가 없었죠. 어, 콤마가 없이 쓰게 되면 이거는 관계대명사 뭐 한정적 용법, 제한적 용법 그거고 이렇게 콤마를 찍어버리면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래. 근데 이름이 왜 계속적 용법이냐면 그냥 계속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해석을 하래. 얘 막 괄호 쳐서 앞에 거 꾸미고 이게 아니라 순서대로 그냥 계속 해석을 해나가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는 거지. 나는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들은 서울에 살아요. 아니, 위에 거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그치? 다른 걸 잘 못 느낄 수도 있어. 거의 비슷하게 쓰일 때도 있지만 차이점. 위에 거는 나는 그래서 아들이 총 몇 명일까요? 일 번 문장에서는 나는 아들이 총 몇 명이게? 두 명일까? 아니야, 알 수 없어. 서울에 사는 아들이 두 명 있다 이랬지. 부산에 사, 사는 아들 세 명 있고 뉴욕에도 한 명 살고 뭐 이럴 수도 있어. 응. 그래서 일 번은 내가 아들 총 몇 명인지는 알 수 없어. 근데 이 번 같은 경우는 나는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라고 앞에서 밝혔어. 그러니까 나는 아들은 총 두 명이 있어. 그런데 이제 걔네들은 서울에 살고 있어요 라고 쓴 거지. 그래서 이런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보통 요렇게 풀어 쓸 수 있다. And 같은 등위 접속사와 그리고 대명사. 지금은 이제 아들들이니까 they, 그들은 이라고 쌤이 and they 이렇게 풀었었어. 콤마 찍고 who 이거는 풀었으면 and they. 어, 물론 아들이 한 명이면 and he, 딸이 한 명이면 and she. 음, 이렇게 바뀌겠지. 그지? 자, 물론 이건 또 주격이니까 쌤이 주어로만 they나 he나 she라 그랬지. 목적격일 수도 있어. 음, 뭐 이런 거지. 그가 is reading, 읽고 있어요. The book. 그 책을 읽고 있어요. 라고 했는데 콤마 찍고 which를 썼거든. I 어, 뭐 할까? Lent him 음, yesterday. 자, 그러면 일단 얘도 어, 콤마를 찍고 which를 썼으니까 우리가 어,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다라는 것도 알겠고, 그러면 해석할 때도 내가 어제 그에게 빌려주었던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어, 그가 지금 책을 읽고 있어. 아, 그런데 그 책은 내가 어제 그에게 빌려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해석을 하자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콤마 찍고 which도 막 and it, 뭐 and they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 써볼까? 얘는 풀었으면 이렇게 돼. And 하고 it 바로 쓸 수 없어. 왜? 여기서 it은 주어가 아니거든. 주어가 아니라 내가 빌려주었다 뭐를? 그 책을, 그치? 그에게. to, to him이라고 쓸게. 음. 여기에다가 어, it은 여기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and it은 and it인데 어, and랑 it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and I lent it to him yesterday. 어, 내가 어제 그에게 그 책을 빌려주었어요. 요렇게 and it으로 풀어는 쓸 수 있네. 자, 그래서 콤마 찍고 who 같은 걸 또는 콤마 찍고 which 같은 걸 우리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해석할 때도 괄호를 쳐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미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해석하다 보니까 and they, and he, and she 또는 어, and it 뭐 이런 식으로 풀어 쓸 수 있더라. 그리고 물론 주어로 쓰일 때는 이렇게 they나 he나 she나 it이 and 뒤에 바로 오겠지만 이렇게 목적어로 쓰일 때는 and 해놓고 주어 동사 하고 그 뒤에 it 이나 him이나 her이나 them 뭐 이런 식으로 목적어로 쓰이겠지. 자, 계속 좀 봐야 돼요, 이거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그러면 꼭 계속적 용법으로만 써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나요? 어, 그게 있대. 어떤 경우냐 하면 선행사가 고유명사일 때. 고유명사가 뭐지? 사람 이름, 나라 이름, 도시 이름 같은 거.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라고 인식이 되어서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쓰는 그런 단어들. 그걸 고유명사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런 고유명사가 만약에 선행사면 그때는 관계대명사는 꼭 계속적 용법으로만 써야 된대. 예를 들어 볼게. I respect. 어, 나는 존경합니다. 누구를?
세종, 음, 나 세종대왕 King 세종을 존경해요 이랬거든. 아, 그런데 그 King 세종이 뭐 한 사람이냐? Who invented, 어, who라는 관계대명사로 어, 이렇게 한글을 발명했어요 라고 했는데 이거 콤마 없이 그냥 이렇게 써서 한글을 발명한 세종대왕 될 것 같지? 근데 이거 안 돼. 왜냐하면 이렇게 관계대명사의 한정적 용법, 제한적 용법, 즉 괄호 쳐서 앞에 거를 꾸민다는 건 그러면 한글 창제한 세종이 따로 있고 또 뭐 알파벳 창조한 세종이 따로 있고 어 무슨 중국어 창조한 세종이 또 따로 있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에 꾸밈을 받는다는 거는 앞에 있는 명사가 세상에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그 중에서 요거를 한 세종 이런 게 가능할 때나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써. 근데 세종대왕 이런 건 사람 이름 같은 거는 고유명사라서 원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잖아. 그래서 이런 거는 관계대명사 쓸 때 무조건 어 요렇게 콤마 찍고, 즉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만 표현해야 된대. 자, 그래서 나는 세종대왕을 존경합니다. 아, 그런데 그는 음, 한글을 발명했지요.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 여기 있는 콤마와 who는 and he로 바꿔 적을 수 있겠다. 그죠? 아, 그런데 그는 이렇게. 근데 이것도 내용에 따라서 꼭 and만 되는 게 아니라 그러나처럼 내용이 좀 역접의 관계가 될 때는 but 하고 어, 뭐 대명사 he나 she나 it이나 they나 어, 이렇게 풀었을 수도 있대요. 내용을 좀 봐야 되겠죠. 꼭 and만 쓰는 건 아니야. 보편적으로는 and지만 내용상 그러나 될 수도 있어. 뭐 이런 경우겠지. 예를 들어서 나는 <clears throat> I love 민수. 어, 난 민수를 좋아해. 콤마 찍고 who doesn't like me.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who는 물론 앞에 있는 민수겠죠. 그러면 콤마 찍고 who 얘는 풀었으면 and he보다는 뭐가 맞겠냐? 내용상 but he가 더 맞겠다. 그지? 나는 민수를 좋아해. 하지만 그는 나를 좋아하지 않아. 요렇게. 응. 여기서의 콤마 찍고 who는 but he로 요렇게 풀었을 수 있겠네. 자, 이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야. 순서대로 이렇게 계속 해석을 해야 되지 괄호를 쳐서 앞에 있는 음, 이 명사를 꾸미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음. 자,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 만약에 음, 선행사가 문장 중간쯤에 있어가지고 관계대명사를 주절의 중간에 좀 집어넣어야 될 때도 있잖아. 그치? 자, 미스터 어, 김, 김 선생님은 음, is very kind. 어, 되게 친절하셔요. 라는 문장을 썼어. 미스터 Kim is very kind. 어, 김 선생님은 되게 친절합니다. 근데 우리 김 선생님을 지금 관계대명사가 좀 얘기를 할 거야. 어, 그럼 미스터 Kim 사람 이름. 이거는 그냥 who 바로 못 쓰고 콤마 찍고 who 우리 이렇게 계속적 용법으로만 쓰기로 했잖아. 어, 그러면 참고로 그는 어, Teaches 가르칩니다. 뭐 math 수학을 가르치는데요. 이렇게 썼어. 어, 그럼 이거 끝나면 어떻게 해요? 끝나면 다시 콤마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썼는데 그게 어, 문장 중간에 지금처럼 문장 중간에 삽입이 돼가지고 원래 Mister Kim is very kind 이게 문장이잖아. 그치? 근데 그 중간에 얘가 들어가게 돼서 콤마를 찍고 이렇게 관계대명사를 썼다. 어, 그럼 그게 끝났을 때는 다시 이렇게 콤마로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콤마 콤마가 이렇게 문장 중간에 들어가 있을 때는 아, 이거 자체를 잠시 좀 덜어낸다라고 보면 돼. 이거 잠시 덜어내버리고 그냥 아, Mister Kim is very kind. 아, 원래는 요게 요렇게 연결된 한 문장이었구나. 요렇게 판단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who teaches math는 아, 근데 참고로 그 사람은 수학을 가르치는데요. 이러면 돼. 음. 김 선생님은요. 아, 참고로 근데 그는 수학을 가르치는 쌤인데요. 어쨌든 그 김 선생님은 is very kind, 매우 친절합니다. 음, 해석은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콤마를 찍고 어, who나 which 이걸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불러. 어, 근데 우리 관계대명사는 원래 who나 which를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것도 그러면은 콤마 찍고 who 했는데 이거 that 이라고 바꿔 적어도 되나요? 그거 안 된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that은 적을 수 없대. 아니면 우리 얼마 전에 배웠던 관계대명사 what 있잖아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걔도 그러면 계속적 용법으로 콤마 찍고 what 이런 거 되나요? 아니요. 가능할 리가 없지. 왜? 얘는 원래 선행사가 앞에 본래 없잖아. 그치? 선행사가 이 안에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선행사 뒤에 콤마 찍고 쓰는 그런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거기에는 what은 못 쓰지. that도 못 쓰지. 그래서 계속적 용법은 who나 which. 아, 물론 소유격이면 whose, 목적격 whom 이런 건 가능하겠지. 기억해야 돼. 그래서 콤마를 찍었는데 that 그러면 너희는 아우, 이건 틀린 거야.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에 that은 못 쓴댔어. 이거 기억해. that은 안 돼요. who나 which 이렇게 써야 돼. 음. 자, 이게 계속적 용법이었고, 아, 그리고 참 요거를 한번 해보자. 음. My best friend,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음, left 떠났어. Korea 한국을 떠났어. To study 뭐 English. 아우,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한국을 떠났어 라는 문장을 적고 콤마 찍고 which made me sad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자, 그럼 순서대로 해석을 해야 되니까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한국을 떠났어. 아, 그리고 그것이 나를 슬프게 만들었어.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콤마 찍고 which 이거는 풀었으면은 and 뭐지요? 그러니까 이걸 찾아봐. 여기에 있는 이 which가 뭐야? 선행사가 뭐 앞에 있는 영어냐? 뭐 한국이냐? 아니면 나의 best friend냐? 아니죠. 그럼 여기 있는 which가 가리키는 게 도대체 뭐지? 앞문장의 내용 전체잖아. 내 친구가 영어 공부하려고 한국을 떠난 것, 앞문장 전체 내용 어, 그런 것도 받을 수 있대. 아, 원래 우리 그냥 which가 콤마 없이 그냥 쓰일 때는 어, 사람 아닌 선행사, 그치? 뭐 동물이나 사물이나 책이나 가방이나 그래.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어, book 같은 거 이런 거 사람 아니니까 which가 어, 이렇게 관계대명사로 쓰이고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which는 보통은 앞에 선행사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 명사야. 사람 아닌 명사. 근데 지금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콤마를 찍고 쓰게 되는 which는 때로는 이렇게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아줄 수 있다고. 앞문장 전체니까 얘는 풀었으면 it이라고 풀었습니다. And it. 그리고 지금의 it은 뭐다? 앞에 있는 영어 아니요. 무슨 한국 아니요. 친구 아니요. 앞문장 전체요. 음, 이렇게 계속적 용법에 쓰이는 which는 때로는 앞 문장 내용 전체를 가리킬 수도 있더라. 그래서 걔는 풀었으면 and it입니다. 아, 그리고 그것이 나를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음, 요렇게도. 됐죠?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어, 본문에서 이거 나올 거거든. 그래서 나오면 또 그때 얘기를 합시다. 음, 자, 문법은 여기까지.